저 왔어요. 아가씨는요? 애기 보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다. 아니, 그러니까 요즘 누가 돌잔치를 해요. 애만 고생시키고. 예, 유정이가 하고 싶다는데 놔둬라. 쟤는 원래 지가 하고 싶은 건 꼭 해야 직성이 풀리는 애야. 요즘 돌잔치 그냥 가족끼리 하지. 이렇게 크게 하면 욕먹어요. 보아하니 진짜 아는 사람은 개나 소나 다 부른 것 같던데. 참, 그나저나 너희 부모님은 오신다니? 아니요. 아빠 외국 나가셨어요. 초대받았는데 못 오셔서 죄송하다고 돈만 보내셨어요. 아이고, 우리 사돈은 사업하느라 맨날 바쁘시구나. 그래, 얼마를 보내셨니? 100만 원요. 세상에, 감사하다고 꼭 전해드려라. 그리고 지난번에 네 시아버지 입원했을 때 병원 알아봐 주시고 병원비 내주신 것도 감사하다고. 네. 아빠가 그 병원에 친한 친구분이 의사로 계셔서요. 그래, 인맥도 좋으시고 참 멋지시다. 내가 며느리를 잘 봐가지고 참 행복하구나. 항상 고맙다, 아가야. 근데 아버님이 성형외과 쪽으로는 아는 분이 없으시니? 왜요? 아니, 얘, 티 안 나니? 이번에 유정이랑 나랑 얼굴 그냥 쫙 땡겼다. 유정이가 돌잔치 할 때 내 지인들도 온다고 나 데리고 피부과 가서 실리프팅이랑 윤곽주사 싹 해줬어. 아, 그러셨구나. 근데 아가씨가 맨날 성형외과 들락날락하니까 딱히 지인 찬스 필요 없지 않으세요? 이미 VIP라 할인 많이 될 것 같은데. 그렇긴 하더라, 얘. <laughs> 한 달 후. 짜자잔! 어머, 이게 다 뭐예요, 아가씨? 나 프랑스 갔다 왔잖아요. 면세점 싹 쓸어왔죠. 이건 언니 선물. 이 에센스 하나에 40만 원짜리 아니에요? 난 이런 비싼 화장품 안 쓰는데. 그럼 한번 써봐요, 언니. 비싼 건 다 비싼 값을 하니까. 그리고 짜잔! 저 이것도 사왔어요. 몽클 패딩. 디자인 너무 예쁘죠? 언니도 있어요? 없어요. 패딩이 따뜻하면 그만인데 그건 너무 비싸더라고요. 언니가 안 입어봐서 그래요. 이거 봐요. 너무 고급스럽죠? 근데 프랑스는 왜 간 거예요? 패딩 사러요.
네? 거기 가니까 좀 싸더라고요. 아니, 우리 조리원 동기들 다 그냥 이거 하나씩 입고 다녀. 근데 나만 없는 거야. 아니, 주부들이 무슨 돈이 있어서 몇백 하는 패딩을 사 입어. 남편이 잘 버나 보지. 다들 기저귀 가방도 명품만 메고 다니는데 나만 없어, 나만. 그래서 승질나서 그냥 확 프랑스 갔다 왔지. SNS에 여행 사진도 쫙 올릴 겸. 근데 무슨 돈으로 간 거야? 황서방이 줬어? 오빠, 내가 우리 애 돌잔치 왜 했겠어. 여행 가려고 한 거야. 네? 솔직히 황서방 월급으로는 우리 생활비도 마이너스예요. 여행은 가고 싶은데 돈은 없고. 근데 마침 생각해보니까 우리 애가 돌이네. 그래서? 나 진짜 철판 쫙 깔고 휴대폰에 연락처 있는 사람 싹 다 초대장 다 날려가지고 지대로 한몫 땡겼잖아. <laughs> 아니, 아가씨. 생활비가 부족하면 들어온 돈을 저금해야지. 그걸로 여행을 가면 어떡해요? 언니, 이런 옷도 젊을 때 입어야 이쁜 거예요. 더 늙기 전에 입어야죠. 아우, 저거 언제 철드냐. 난 철 말고 명품 가방 하나 들고 싶은데. 언니, 있잖아요. 나 다음 주에 조리원 동기 모임 있는데 언니 가방 하나만 빌려주면 안 돼요? 그래요. 와, 나 언니 찬스 너무 좋아. 내가 맨날 비싼 가방 메고 나가니까 내 지인들이 나 개부자인 줄 알잖아요. <laughs> 아, 근데 언니, 진짜 가방만 가능해요? 네? 차는 어떻게 안 될까요? 아니, 다음 달엔 동창회 있는데 동창년들 다 외제차 타고 다니는데 나만 차가 없어가지고. 근데 아가씨, 나도 차 뽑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차는 좀... 아, 오케이. 뭐 그럼 됐어요. 언니, 그럼 그 반지 한 번만. 반지요? 줘봐요. 나 한 번만 끼고 사진 찍어서 SNS에 올리고 줄 테니까. 아, 여기요. 몇 주 후. 이 옥돔 유정이가 제주도 갔다 오면서 사왔어. 제주도요? 아가씨 프랑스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아, 걔가 애 보느라 우울하다 그래서 내가 가라 그랬어. 엄마가 보내줬어? 어, 그랬더니 고맙다고 이거 사왔더라고.
아, 아가씨는 생선도 참 고급만 사네. 그나저나 유정이가 너무 스트레스가 심한 것 같아. 어제도 황서방이랑 싸웠다고 울면서 전화 왔더라. 왜요? 아니, 유정이가 무슨 애기 전집? 그런 걸 좀 샀는데 가격이 꽤 나간다더라고. 황서방이 그걸 알고는 당장 갖다 주라고 지랄 발광을. 뭘 얼마치나 샀길래요? 글쎄, 600만 원이나 한댄다. 아, 네? 고모부가 화날만 하네요. 고모부 한 달 월급이 얼마나 된다고. 얘, 너는 왜 머리가 그렇게밖에 안 돌아가니? 황서방 월급이 적으니까 그 애 하나 있는 거 잘 키워서 의사든 검사든 만들어야 집안을 일으킬 거 아니냐. 네? 유정인 아주 작정을 했어. 놀이학교랑 영어 유치원 보내서 애 의사 만들겠다고. 요즘 아주 애 뇌발달에 꽂혀서 지극정성이다. 어머님, 공부머리 유전이에요. 그래, 황서방이 머리가 좀 나빠서 좀 그렇긴 한데. 고모부만요? 암튼 황서방 그 새낀 아주 째째하게 지 와이프가 애 잘 키우고 싶어서 노력하는 것도 모르고, 아휴, 아주 마음에 안 들어. 그래서 다 갖다 줬대요? 아, 우리 유정이가 그러래니? 사실은 나한테 돈 빌려달랬는데, 아휴, 나도 형편이 안 돼가지고 울면서 거절했지 뭐냐. 어찌나 가슴이 찢어지던지. 근데 다행히 다른 데서 빌렸다더라. 네? 아무래도 아가씨 뇌부터 발달시켜야 할 것 같은데요. 몇 주 후. 언니, 빌려간 가방 갖고 왔어요. 그리고 이건 언니 선물. 이번에 압구정에 베이글집 들어왔거든요. 세상에 베이글 하나에 9,000원이나 하는 거 있죠? 아, 차라리 이 돈으로 순댓국을 사 먹지. 언니, 근데요, 저 부탁할 게 하나 있는데. 뭔데요? 혹시 저 한 500만 원 빌려줄 수 있어요?
왜요?
사실은 제가 많이 힘들어요. 언니도 알다시피 우리 애기 아빠가 벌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.
아니요, 몰랐는데요. 난 아가씨가 맨날 SNS에 호텔 스파 가는 사진, 쇼핑하는 사진 막 올리길래 고모부가 생각보다 잘 버는구나 했는데.
아니에요. 그건 다 친구 따라다닌 거고요. 애기 아빠가 잘 못 벌어서 생활비가 많이 부족해요. 근데 애가 어리니까 어쩔 수 없어서 제가 정말 어쩔 수 없이 카드론을 좀 썼는데.
네?
많진 않은데, 근데 암튼 당장 돈이 좀 급해서 언니가 좀 도와줘요.
아니, 어머님, 아버님, 오빠도 있는데 왜 나한테 그래요?
엄마, 아빠, 오빠가 알면 절 가만두겠어요? 그리고 우리 식구 중에 제일 돈 많잖아요. 그러니까 딱 한 번만요. 언니, 내가 다음 달에 꼭 갚을게요.
아가씨, 난 그 누구랑도 돈 거래 안 해요. 그 500 때문에 아가씨랑 의상하기도 싫고요. 그러니까 그냥 못 들은 걸로 할게요.
아, 알겠어요. 나 베이글 가져가요.
그래요. 그날 밤. 여보, 내가 진짜 고민하다 얘기하는 건데 아가씨 말이야. 카드론 쓴대. 그니까 걔 진짜 미친 것 같아. 당신 알고 있었어? 어? 아니. 아, 뭐라고? 유정이가 카드론을 썼다고? 연기하지 마, 어설프니까. 당신 알고 있었구나. 그럼 혹시 아가씨가 당신한테도... 아, 진짜 조금, 진짜 조금 빌려줬어. 뭐? 빌려줬다고? 아, 당신한테도 빌려달래냐고 물어보려 한 것뿐인데 벌써 빌려줬어? 얼마를? 아, 50만 원. 딱 50. 내가 돈이 어딨어. 솔직히 부러워. 당신 용돈 통장 내놔봐. 아, 왜 이래 진짜. 내 용돈 얼마 되지도 않는 거 알면서. 그래, 당신 용돈이 적긴 하지. 사실은 아까 아가씨가 나한테 500 빌려달라고 했는데 내가 안 빌려줬어. 뭐? 당신한테까지? 걔 진짜 많이 힘든가 보다. 뭐? 걱정이네. 500 필요하다고 했다고? 어. 왜? 당신이 빌려주게?
아니, 내가 돈이 어딨냐니까. 아무리 남매 사이라도 돈 거래는 절대 안 돼. 그리고 당신 돈도 내 돈이야. 알지? 어. 몇 주 후. 아니, 어머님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? 아가씨가 이혼했다고요? 아이고, 내 새끼 불쌍해서 어떡하니? 갑자기 왜요? 아니, 우리 유정이가 생활비가 쪼들려서 카드론을 좀 썼는데 황서방 그 새끼가 그거 갖고 기어코 이혼 소송을 걸었댄다. 아, 어머니, 제가 언제고 이런 일 일어날 줄 알았어요. 제가 아가씨 사치 너무 심하다고 몇 번이나 말씀드렸잖아요. 야, 애 낳고 집에 틀어박혀서 우울하니까 옷도 좀 사입고 맛있는 것도 사먹고 할 수도 있지. 그럼 좋은 나이에 결혼해서 지 꿈도 버리고 애 낳아가지고 개고생하는데 그 정도도 못하냐? 아니, 어머님, 누가 아가씨한테 결혼하고 애 낳으라고 등 떠밀었어요? 자기가 좋아서 한 결혼이잖아요. 그리고 와이프랑 애 먹여 살리느라고 밤낮으로 일한 고모부는요? 고모부가 더 개고생 아니에요? 얘가 미쳤나? 지금 내 앞에서 누구 편을 들어? 황서방이 네 식구냐? 유정이가 네 식구냐? 아, 어머님, 아가씨 그럼 앞으로 친정에 와서 사는 거예요? 아, 정말 어쩌려고 그러세요. 걱정 마라. 내 새끼 내가 알아서 할 테니. 일주일 후. 여보, 할 말이 있는데. 그게 보니까 유정이가 빚이 꽤 많더라고. 그래서? 카드론에 심지어 신용대출 받아서 주식까지 했더라고. 아, 엄마랑 상의를 했는데 그냥 놔뒀다가는 이자가 손쓸 수가 없을 것 같아서. 어머님이 아가씨 알아서 하신댔는데 뭐. 엄마가 무슨 돈이 있어. 엄마보단 우리가 형편 훨씬 좋으니까 우리가 좀 도와주자고? 어. 내가 몇 번이나 말했지만 또다시 말할게. 난 누구랑도 돈 거래 안 해. 그러니까 당신 용돈으로 도와줘. 아님 당신이 빚내서 도와주든지. 아, 자기 진짜 너무한다. 아무리 그래도 내 동생인데 나도 이런 부탁 하고 싶어서 하는 줄 알아? 내가 그럴 수 있으면 그러고 싶어. 도저히 방법이 없으니까 당신한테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거잖아. 왜 못해?
그렇게 도와주고 싶으면 당신 이름으로 마이너스 통장 뚫고 대출받아서 도와주란 말이야. 왜 내 돈까지 끌어다 쓰려고 해? 뭐야, 당신 설마 벌써 그렇게 한 거야? 어, 뭐라고? 내가 대출받아서 이미 몇 천 해줬어. 뭐? 아, 그게 뭐? 뭐 잘못한 거냐, 내가? 그럼 동생 인생 망치는 꼴을 보고만 있으라는 거야? 넌 동생 없어서 내 마음을 몰라. 지금 진짜 아가씨 망치는 게 누군지 몰라서 그래? 보아하니 어머님도 한껏 땡겨서 해주셨겠구만. 엄마도 나도 할 수 있는 만큼 했어. 여기까지 온 건 나도 안타까운데 유정이가 이번에 이혼하고 진짜 충격 먹어서 정신 차렸대. 그러니까 한 번만 도와주자. 당신 친정 돈 많잖아. 장인어른한테 조금만 부탁드리든지. 얼마가 필요한데? 1억. 아, 돌았네 진짜. 현금 1억이 어딨어. 어떻게 아가씨 카드빚 막아준다고 우리 아빠한테 1억을 빌리냔 말이야. 우리 집 담보대출 받든지. 뭐? 이게 우리 집이야? 우리 아빠가 해준 거잖아. 네 명의로 해주신 거니까 네 거잖아. 받았으면 끝난 거지. 아직도 장인어른 눈치를 봐야 돼? 유정이 봐서라도 한 번만 대출 받아줘. 그럼 진짜 착실하게 새삼 살면서 갚는다고 약속했어. 난 친구한테도 10,000원도 안 빌려줘. 몰라? 지인이랑 금전거래 안 하는 게 내 원칙이라고. 유정이가 지인이냐? 너 진짜 정 떨어지게 왜 그래? 뭐? 뭐라 그랬어 지금? 내 동생이야. 나한테는 세상에 하나뿐인 동생이라고. 하하, 그렇게 동생이 소중해서 나한테 그렇게 지랄할 거면 그냥 동생이랑 살아. 어, 그래. 그것도 생각해볼게. 난 이번에 너 진짜 다시 봤다. 당신은 나도 유정이도 가족이라고 생각 안 하는 것 같아. 이런 결혼 생활을 이어가는 게 의미가 있냐? 뭐? 지금 내가 돈 안 빌려주면 이혼이라도 하겠단 거야? 어, 나 안 그래도 돈 때문에 너한테 쌓인 거 엄청 많았거든. 너네 집 돈 좀 있다고 맨날 우리 집 무시하고, 유정이 사치스럽다고 개무시하고. 야, 차라리 이혼해. 이혼해서 재산 분할해서 당당하게 유정이 도와줄 테니까. 뭐, 재산 분할? 그래. 너 그동안 우리 집 개무시해서 스트레스 받은 만큼 내가 위자료 청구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.
뭐야? 지금 집 나가는 거야? 나 참 어이가 없어서. 내가 이렇게 당할 것 같아? 이혼할 때 하더라도 전부 다 갚아주고 말겠어. 다음 날. 왔어? 나 들어온 거 아니야. 짐 싸러 잠깐 들른 거야. 이혼 서류 갖고 왔으니까 도장 찍어놔. 여보, 나랑 얘기 좀 해. 어제는 내가 너무 심한 것 같아. 당신 말 들으니까 내가 많이 미안하더라. 뭐? 그래, 아가씨 나랑 피 한 방울도 안 섞였지만 결혼하면서 가족으로 얽혔는데 어쩌겠어. 내가 그동안 시댁 식구들한테 너무 매정했던 것 같아. 이 집 담보 잡아서 대출 받아주는 거 생각해볼게. 자기야, 그래, 잘 생각했어. 그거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잖아. 그리고 1억도 그렇게 큰 돈 아니고. 어, 맞아. 그럼 나랑 이혼 안 하는 거지? 그럼. 아유, 우리 자기. 어젠 나도 많이 미안했어. 내가 너무 서운하고 속상해서. 그럴 수 있지. 나보다 아가씨를 더 사랑하면 말이야. 아니, 당신 더 사랑하지. 땡, 그게 무슨 말이야. 암튼 이 소식 들으면 유정이 너무 좋아하겠다. 자기야 고마워. 사랑해. 자기 최고. 다음 주. 아가야, 어서 와라. 어머님, 저 쿠션 뭐예요? 명품 매장 VIP들한테만 주는 사은품 맞죠? 그래, 그래. 우리 유정이가 거기 VIP잖니. 이번에 가방 하나 샀더니 저걸 주더라. 아, 가방을 또 샀어요? 언니, 돈 해준다고 했다면서요? 진짜 고마워요. 내가 앞으로 진짜 잘할게요. 어떡해요? 저 취직할 거예요. 아유, 내가 얘 손에 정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키웠는데 또 속상해지려고 한다.
아니야, 엄마. 나도 직업이 있어야 당당하게 살지. 그래야 재혼도 하고. 나 아직 30대인데 결혼 한 번 조졌다고 인생 포기할 순 없잖아요. 나 다음엔 꼭 부자 만날 거예요.
그래, 넌 할 수 있어. 이왕이면 대기업 들어가서 부자놈 꼬셔라. 대기업에 어떻게 들어가려고요?
대기업 1층 카페에서 알바하려고요.
아, 잘 됐네요. 언제부터요?
아, 근데 일할 생각하니까 우울해서 해외여행 또 질렀지 뭐예요? <laughs> 유럽 한 번만 갔다 와서 하려고요.
유럽이요?
엄마랑 모녀여행 한 번 가려고요. 나 결혼하고 엄마랑 많이 못 놀았거든요. 그리고 출근할 때 입을 옷도 좀 사야 하니까.
아, 유럽 여행은 무슨 돈으로 가요?
오빠가 보내준대요. 카드 할부로요. 언닌 걱정 말아요. 오빠가 벌어서 갚는댔으니까.
아,
언니, 혹시 면세점에서 필요한 거 있어요? 내가 사다 줄게요. 사실 내 거 잔뜩 질러가지고 한도 거의 차긴 했는데.
아니에요. 아가씨 거 사요.
네네. 나 지금 너무 바빠요. 살 게 많아가지고.
네, 많이 사세요. 다음 주. 자기야, 오늘 은행 갔다 왔어?
언니, 기다렸잖아요. 대출 서류 다 준비됐어요? 내일 1억 나오는 거 맞죠?
아, 많이 기다렸죠? 자, 여기 봉투 열어보세요.
어디 보자. 대출 서류 빠진 거 없나 내가 봐줄게요. 대출은 내가 전문이라. 어? 이게 뭐야?
왜 그래?
이거 대출 서류 아니잖아. 이혼 서류인데?
뭐? 어떻게 된 거야? 오늘까지 대출 서류 다 준비해서 내일 돈 받아다 주기로 했잖아. 내가 언제 돈 준다고 했어? 대출 받는 거 한번 생각해 본다고 했지? 어머, 설마 진짜 내 말을 믿은 거야? <laughs> 뭐?
이게 뭔 소리야?
돈 갚아주면 열심히 살 거라더니 아주 신나서 해외여행 갈기고 가서 입으로 지르고 가관이던데?
야, 지금 장난해?
아니, 장난 아닌데? 너 때문에 나랑 네 오빠 이혼하는 거야. 그것만 똑똑히 알아둬.
지금 네 이혼이 중요해? 너 미쳤어? 네가 돈 준다고 해서 이거 다 지른 거잖아. 근데 이제 와서 말 바꾸면 어쩌라는 거야?
미친년. 내가 지를 했냐? 네가 조금만 반성하는 태도를 보였어도 내가 이렇게까진 안 했어. 이제 니네 엄마 집을 잡아먹든지 아님 네 신장을 팔든지 네가 싼 똥은 네가 치워야지.
이 또라이가 진짜! 야, 내 인생 조지려고 작정했어?
여보, 잠깐만. 나랑 얘기 좀 해. 이런 식이면 곤란해. 당신이 돈을 준다고 해서 우리가 마음 편하게 돈 쓴 건데 이제 와서 말을 바꾸면 어떡해. 그리고 이혼이라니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어딜 붙잡고 늘어져. 비켜, 이 새끼야. <laughs>
야, 네가 뭔데 우리 오빠를 발로 차?
아, 너도 처맞을래? 실컷 처맞고 합의금이라도 받아서 조금이나마 빚 갚을 거야? 어? 뒤지게 패줄까 확 그냥. 유정아, 물러서. 너 진짜 맞고 뒤질 수도 있어.
아, 언니 진짜 왜 그래요? 나 죽는 꼴 보고 싶어서 그래요?
그래, 잘 생각했어. 너 같은 쓰레긴 차라리 죽는 게 나을지도. 아, 이젠 내가 신경 쓸 일도 아니지. 남이니까. 계속 사치하다가 이 집도 날려먹고 다 그지 돼가지고 세트로 노숙자 돼서 길바닥에 알콩달콩 나앉든지 말든지 이제 난 알바가 아니거든. 여보, 안 돼, 안 돼. 당신 아니면 우리 다 죽어. 어, 그래. 다 같이 죽든지 말든지. 난 같이 노숙자 되기 싫어서 연을 끊을 거니까 법정에서 보자고. 결국 무개념 식구들한테 오만정 다 떨어져 소송에서 이혼했습니다. 남편은 그동안 지 동생한테 실컷 퍼주느라 재산 기여도도 낮아서 재산 분할도 너무 쉽게 정리해서 제가 다 가져왔어요. 그 집 식구들은 결국 부모님 집 말아먹고 파산 신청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거나 말거나 이제 신경 안 쓰니까 정말 속 편하네요.